물론 단기간 내에는 많이 상승을 한 게 맞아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점에 대한 이런 논란도 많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네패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네패스 오늘 육 퍼센트대 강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지금 이 주가가 지금까지는 이 고점에 대한 이런 논란이 조금 많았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완전히 얘기가 달라집니다. 지금부터는 고점이 아니라 완벽한 저점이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기회를 주는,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잡을 수 있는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어제 뉴스를 봐서 아시겠지만은 이재명 대통령이 용산 대통령실에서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최고 경영자랑 그 다음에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랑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함께 만나가지고 자, 수백조 원에 달하는 수출 물량을 확보를 했다. 자, 반도체 진짜 말 그대로 이제부터 시작이다. 가즈아가 형성됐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미 반도체 삼각 동맹이 진짜 진짜 왜 중요한지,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성장 모멘텀이 조금 줄어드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수백조 원의 이 물량을 확보를 함으로써 어, 한 번 더 jump up을 할 수 있는 그 시점에 다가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패스와 관련돼서도 당연히 이 삼성전자의 전략이 이제 바뀌었죠. 티에스엠씨가 하고 있는 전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주가 폭등으로 무조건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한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강프로의 이 주식 소통방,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해드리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 시작과 동시에 네패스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죠. 그리고 깔끔하게 우리가 현재 수익권에 안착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비중을 더 실어가지고 이제 순차적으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여러분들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하기보다도 오히려 적극적인, 이제부터는 적극적인 매수, 적극적인 비중 확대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톡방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전부 다 이 타점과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제가 체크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참여하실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패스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제가 추석 연휴간에도 바로바로 문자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많이 많이 문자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과 에스케이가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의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됐죠. 월 최대 웨이퍼 구십만 장 규모의 에이치비엠을 이제 공급을 한다라는 거예요.
월입니다. 월, 월 최대 구십만 장까지 공급을 하겠다. 그리고 오픈에이아이와 함께 서남권, 그러니까 전라남도 쪽이죠. 여기에다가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협력을 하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잘 아시겠지만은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뭐 오라클이라든지 소프트뱅크라든지 함께 이렇게 참여를 해가지고 최대 사 년간 칠백조 원이, 칠백조 원이 투자가 되는 어마어마한 데이터 건설 프로젝트죠. 자, 여기에 오픈에이아이랑 메모리 공급 의향서를 체결을 하고, 어, 디램 웨이퍼 기준으로 월 최대 구십만 장에 달하는 이 에이치비엠을 이제 공급을 하는 이 파트너로 참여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은 전 세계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 자, 여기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가 무조건적으로 들어가 있죠. 이것보다도 두 배가 훨씬 넘는 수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계약이 이제 실현이 되게 되면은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 앞으로 수년간에 수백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수출 물량을 말 그대로 확보를 하고 가는 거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고 있는 그 엄청난 상승 동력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비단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뿐만이 아니라 관련된 기업들도 주가 보시면은 전부 다 어때요? 미쳤죠. 지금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공정을 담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까지 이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 후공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외주보다도 좀 자체적으로 처리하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하지만 이제 외주 물량이 굉장히 많이 폭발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된다? 전부 다 이제 협력사들한테 이 후공정을 전부 다 넘기는, 자, 이런 시스템으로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즉 무슨 말이에요? 에이치비엠 사업이라든지 엑시노스가 정상화와 맞물린 결과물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 물량들은 네패스랑 엘비세미콘이 맡게 됩니다. 그러면 엘비세미콘이랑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수행하고 있던 이 테스트 공정에 더해서 copper filler bump까지 포함하는, 어떻게 보면은 full turnkey 계약을 확보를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또 중요한 게 이 턴키 계약이 단일 공정 대비해서 부가가치가 어때요? 훨씬 높죠. 훨씬 높다 보니까 이 수익성이 말도 안 되게 좋아질 수밖에 없고, 또 하나 이 삼성전자와의 이런 안정적인 다년간에 걸친 안정적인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뭐 기술력은 뭐 당연하고 안정적인 결국에는 매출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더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티에스엠씨의 전략이 뭐였어요? 에이에스이라든지 에스피아이엘이라든지 이런 기업들과 협력을 해가지고 후공정에 대한 이 네트워크를 확실하게 다졌죠. 삼성전자가 이런 부분들로 이제는 티에스엠씨의 전략처럼 나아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협력사들한테는 줄 것도 확실하게 주고 우리는 본업에서 확실하게 치고 나가겠다. 그랬었을 때 자연스럽게 관련 협력사들도 함께 동반 상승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은 국내 이 오에스에이티 기업들의 이 체질 개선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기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중장기적으로도 꾸준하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이 성장 기반이 확실하게 확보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큰 그림에서 보더라도 네패스 물론 단기간 내에는 많이 상승을 한 게 맞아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점에 대한 이런 논란도 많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는 고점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이제는 진정한 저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차트만 보시더라도 어때요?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된다? 단계적으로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서 계단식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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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점에서는 우리가 뭐 단타치기도 너무 좋고 스윙으로 가져가기에도 너무 좋고 중장기적으로도 가져가기에 너무너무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종목은 꼭 들고 가야 되고, 우리가 이러한 부분에 맞춰서 이 타점 공략을 얼마나 잘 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핵심 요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제가 카톡방을 통해서 카카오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이제 소통을 하면서 이 타점과 관련된 부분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까지도 주식으로 돈을 내가 못 벌었다 하시면은 이제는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확실하게 모멘텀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시작하셔야 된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 이제 고점이 아니라 저점이기 때문에 기회가 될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 플러스 네패스라고 딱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링크 보내드립니다. 카카오톡 참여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많이들 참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이 대박주, 이 종목도 지금 바닥에서 살포시 고개를 들면서 상승하는 종목인데 이것도 에이아이, 특히 데이터 센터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오픈 에이아이가 서남권의 전라도 쪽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수십조 원을 들여가지고 건설을 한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무조건적으로 여기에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꼭 잡고 가셔야 되는데, 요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번 달 대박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행동하는 자만이 확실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자, 이 대박 종목 꼭 잡으셔가지고 확실하게 우리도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에이치비엠 관련된 그리고 첨단 패키징 공정의 핵심 필수 장비 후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 필수 장비를 현재 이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AI 반도체 성장의 핵심 장비를 현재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에이치비엠 관련돼서는 계속 적층 단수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 패키징 생산 능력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장비를 현재 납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후공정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자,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미래 성장 동력의 확실한 기반을 현재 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에다가 견고한 수요에 기반한 이 폭발적인 재무성장. 우리가 아무래도 이 기술적으로도 아무리 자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재무적으로 좀 뭔가 안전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정성을 제공을 해주겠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백일 퍼센트 현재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 영업이익은 백오십오 퍼센트 현재 폭증을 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채보다 현금 보유량이 두 배 이상 많은 이 강력한 재무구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오라클 아시죠? 오라클이 최근에 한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자, 여기에 직접적인 국내 수혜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지속적으로 이 에이아이의 자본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확실하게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대장주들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은 이 섹터가 무조건 순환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로 우리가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특히나 최근에 이 차트를 봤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삼십 퍼센트 이상, 장기적으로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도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한 이 자리에 현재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고개를 살포시 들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빠지는 것보다도 하방보다도 상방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수급도 외국인이나 기관, 특히나 이 연기금이 엄청나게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연기금은 한번 매집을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합니다. 뭐 잠깐 매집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연기금은 한번 진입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현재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기술적 매매 구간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놓치지 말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저점에서 비중을 좀 실어서 매수를 했었을 때 시간이 가져다주는 베네핏을 충분히 누리면서 우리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나갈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한 시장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우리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돈은 어떻게 된다? 그냥 화폐 가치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벼락거지가 된다라는 게 바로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에서는 일단 적극적인 투자가 중요하다. 적극적인 투자만이 결국에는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그 지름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야 된다. 지금 이런 시장이 아니면 언제 우리가 수익을 챙기겠어요? 지금 하셔야 된다. 바로 지금. 이거 누가 같이 하겠다? 강프로가 카카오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카카오톡 소통방 강프로 플러스 네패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대박주 대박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제가 참여 링크랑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꼭 구독 한번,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주 금요일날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